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슈퍼푸드, 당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근은 영양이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채소로 여러 요리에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당근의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눈 건강에 있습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을 보호하고 특히 어두운 곳에서 시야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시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을 포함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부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맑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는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면역력이 높아지면 감기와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고 몸이 외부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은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베타카로틴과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켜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장내 노폐물을 제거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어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특히 암세포의 성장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폐암이나 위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유익합니다. 당근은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사 중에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오르지 않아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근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주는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간식으로 섭취해도 부담이 없고 다이어트 중 영양소 보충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근은 우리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눈 건강부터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에 이르기까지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제공하죠. 매일 식단에 당근을 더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어줄 것입니다.